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암사랑 코치 홍헌표입니다. 오늘은 간암을 극복하신 분 한 분 모셔서 인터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이 책의 저자이십니다. 똑똑한 투병 간을 살린다. 책 제목처럼 똑똑하게 투병을 하신 분이십니다. 민경윤 선생님입니다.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간암이 다른 암하고 좀 다른 특징, 뭐 이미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있겠습니다만 특징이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?
네네. 다른 암들은 이제 암에 발생된 부위만 이렇게 절제하든지 어떻게 치료를 하면은 끝나는데, 간에는 다른 장기하고 다르게 물론 장기도 크지만 간 문맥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. 그래서 혈관이 세 개가 지나갑니다. 동맥, 문맥, 정맥. 그래가지고 혈관이 무수하게 분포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간에 생긴 암이 형성이 되면은 암세포가 혈관을 통해 가지고 항상 몸속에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
네.
그리고 또 간 손상도 있어가지고 간 세포마다 변형된 간 세포에 또 바이러스가 침투가 돼 있고, 그러다 보니까 항상 다른 암에 비해서 재발률이 그래서 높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네.
관리를 잘 해야 되는, 특히 더, 그죠?
네.
우리간사랑카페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. 그 카페를 운영하시는 목표라고 하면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?
네네. 지금 카페에 이제 보시면은 하루에 카페 들어 조회수가 한 12,000회 되고요. 그 다음에 네이버나 이런 쪽에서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검색하는 비회원들이 검색하는 게 하루에 한 1,200명. 그게 또 제가 또 블로그도 운영하는데 블로그가 한 1,500명 정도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회원들 말고도 한 2,000에서 2,000, 한 3,000명 정도가 항상 제가 쓴 글을 보고 들어오거든요. 그게 가입한 사람들이야 물론 그 자료를 볼 수 있지만 제가 매일 카페에다가 하루에 글을 정보성, 간질환에 대한 정보성 글을 한 10개, 20개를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걸 이런 데 가입 안 하고서도 온라인에서 또 찾아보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정보를 자기 그래서 그런 정보를 보고 치료 타이밍 놓치지 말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.
치료 타이밍을 놓치지 마.
네네네. B형 간염은 치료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거만 놓치지 않고 요즘에 또 한 14년 전부터 내성 없는 약이 항바이러스제가 나왔거든요. 그것만 제때 복용하면은 평생 무탈하게 살 수 있어요.
네.
근데 보통 치료 타이밍이 언제냐면은 15세부터 한 30세까지입니다. 근데 사실 또 그때는 B형 간염 보유자들이 정기검진을 안 합니다. 그때는. 그러니까 그 시기를 다 제일 최적의 치료 타이밍 시점을 놓치고 지나가는 거죠.
그게 결국에 40대, 50대 들어와서 자기의 어떤 그런 B형 간염에 대한 그런 인식을 깨닫고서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미 한 타임을 놓친 그런 시기가 되죠.
책을 내셨습니다.
네네.
이 책은 어떤 분들이 읽었으면 좋겠습니까?
지금 그 우리나라 간질환 보유자들, 간질환 환우들이 150에서 180명 되는데 그 중에 정기검진 받고 그나마 온라인에서 이런 그 카페나 블로그나 이런 데 자료를 찾아보는 사람들이 25%에 30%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럼 나머지 70% 이상인 사람들이 무심하게 지내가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그래도 책이라도 좀 읽고 그 치료 타이밍 놓치지 말라고 사실은 쓴 거거든요.
네네네. 그래서
놓쳤으면은 그때부터라도 항바이러스를 복용하라 이런 의미에서 썼는데 모르겠습니다. 얼마큼 도움이 <laughs> 많이 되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의외로 최근 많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, 그죠?
네네.
사실 그 정도 인원이면 가족 중에, 친지 중에 한 분 정도는 간염 바이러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시거나 만성 간염을 앓고 계신 분이실 텐데, 그죠?
네네. 그렇죠.
분들한테 꼭 아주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제가 책을 보니까 아주 깊이, 그 다음에 정보량이 아주 많습니다. 어떻게 이런 책을 쓰실 수가 있게 되었나요?
네. <laughs> 이제 제가 원래 과학을 좋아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.
네네.
그래서 그 물리화학 생물을 정말 잘했어요. 제가 그 대학교 입학시험 볼 때도 그거는 만점을 받고 들어갔어요. 근데, 예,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어렸을 때 꿈에 의대도 가려고 했던 생각도 있었어요, 사실은. 의대도 가려고 했던 꿈도 있었었는데, 사실은 뭐 어머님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모든 꿈이 좀 바뀌었죠.
아, 그러셨군요.
네, 이제 형 밑에 자라다 보니까 이제 의대 가려면 또 공부를 오래 해야 되잖아요. 그게 또 형님들한테 부담도 가고 그래서 공대를 가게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간암 발병 후에 이제 자료를 찾아보고 의대 들어가서 논문도 봤었을 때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었던 게 이제 제가 그 학교 다닐 때부터 물리학 생물을 어느 정도 했었기 때문에 논문을 봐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실은 본 것 같아요.
그러셨군요.
예, 그래서 <laughs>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빨리 또 이해를 할 수 있었었고.
의료 전문가는 아니지만 오히려 일반인의 시각에서 이해하기 쉽게 그 어떤 그 정보를 정리할 수 있었던 건 오히려 독자들한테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
우리 일반인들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이해가 되어야 그 다음에 실천도 가능하거든요. 그런 면에서는 우리 민 선생님이 쓰신 책이 많은 분들한테 아주 훌륭한 간질환 이해서, 설명서, 종합교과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뭐 도움이 좀 그 환우들한테 많이 됐으면 그런 바람입니다.
제가 작년 연말인가요? TV에서 그 커피를 아주 예찬하시는 그런 내용을 봤습니다. 진짜 커피가 그렇게 좋습니까?
네네. 제가 이제 그 간암을 발병하고 난 다음에 자료를 찾아보고 많이 했는데 그 간 전문의도 그 인정할 수 있는 유일한 식품이 커피였었습니다.
아니.
그래서 그 커피에 대한 논문도 많이 옛날에 있었고 또 데이터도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해외 데이터를 봐도 그 커피를 하루에 3잔에 5잔 먹는 사람이 간암 발병률이 50% 이상이 적더라. 이런 통계 자료도 있었고 또 대한간학회 진료 가이드라인에도 커피가 유일하게 나왔었어요. 2015년도 진료 가이드라인에. 그래서 제가 그 커피를 마시는 방법을 <laughs> 배우기 위해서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고 연구도 많이 했어요. 근데 사실은 그 간에 좋은 커피를 마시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아니.
그런 커피를 그 일반인들은 좋아하지 않는 커피다 보니까 그런 커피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커피에 대해서 이제 그 연구를 아주 공부도 많이 하면서 간에 좋은 커피가 어떤 게 좋은 거냐. 그래서 커피에 보면은 그 클로로겐산하고 카와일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게 성분이 어떻게 해야지 그 성분을 좋게 해가지고 많이 마실 수 있냐 공부도 많이 했지요, 사실은.
아, 그러셨군요.
네.
아무 커피나 마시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네요.
그렇죠. 그 커피의 성분에 들어있는 클로로겐산은 생두에 많이 들어있어요.
아,
그래서 그걸 볶으면 볶을수록 사실은 없어져요.
네네.
그래서 우리가 먹는 커피숍에서는 그 성분이 한 5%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그럼 어떻게 해서 그 좋은 간에 좋은 커피를 구할 수 있습니까?
그 커피를 이제 그래서 간에 좋은 커피를 구하는 게 참 쉽지가 않죠. 그래서 해외 직구도 해서 제가 구입해서 먹어보기도 했고 여러 가지 뭐 많은 방법을 했는데 결국에 가장 그 간에 좋은 커피는 그 커피의 원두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아라비카 원두하고 로부스타가 있는데 아라비카 원두에 우리가 그 간에 좋은 그 카와일 성분의 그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라비카 원두를 라이트 로스팅을 해가지고 먹으면은 가장 그 좋은 커피 같아요. 아니, 좋은, 몸에 좋은 커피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런 원두를 어쨌든 구해서, 그죠? 그걸 먹는 거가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네요, 그러면.
네네. 그렇죠. 네.
아, 예. 자, 이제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. 우리 지금 투병 중인 환우분들한테 드리는 팁이 있다면, 이렇게 관리를 잘하고 이렇게 이제 간암이지만 잘 극복해 갈 수 있다라고 팁을 좀 알려주신다면 어떤 팁일까요?
네네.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항바이러스 복용 타이밍이죠. 치료 타이밍을 놓치지 말라고 하는 것을 가장 강조하고 싶고요. 그게 지금 그게 또 젊은 나이에 돌아오는데 지금 다 집안에 보면 이제 수직 감염된 집안들이 되게 많거든요.
네네.
그게 지금 그 자식 자녀들이 수직 감염된 자녀들한테 아무리 말을 해도 잘 안 듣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그걸 정기 검진을 꼬박 꼭 받게 하고 그 치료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, 놓쳤으면은 그때부터라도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는 게 가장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. 항바이러스제는 우리 같은 그 B형 간염 보유자한테는 정말 명약입니다.
네네네.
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영상검사인데, 지금 가장 정말 좋은 그 조영제가 나왔어요.
아,
그 프리모비스트 조영제가 돼가지고 MRA에 그 적용하는 그 조영제인데, 그 조영제가 나와서는 진짜 간암 그 환자들한테 획기적인 그런 어떤 그 기회가 된 건데, 사실 그게 이제 판독력도 좋아지면서 지금은 프리모비스트 조영제 MRA를 찍으면 5mm 이하의 간암도 발견이 됩니다. 그 정도의, 그러니까 조기에 발견만 하면 얼마든지 완치적인 치료를 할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네네.
불과 한 3년 전만 해도 간암이 2cm 이하가 되면은 암 판정을 안 해줬어요.
네.
인정을 안 해줬어요. 두 가지의 어떤 합당한 조건이 돼야 암 판정을 해줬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 프리모비스트 조영제 MRI를 찍어가지고 판정을 받으면은 지금 중증 환자 질환 혜택도 받을 수 있고, 네, 상당히 그 혜택을 많이 보게 됩니다.
네네네.
그래서 그 일반 그런 그 간질환 환자들도 반드시 한 번 정도는 그 MRI를 한번 찍어보기를 부탁드립니다.
오늘 하여튼 여러 가지 정보가 되고 참고가 되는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한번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모시고 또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할까 하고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네. 네네.
아마 이 영상을 보시거나 또는 뭐 우리 민 선생님 소식을 접한 분들이 질문을 하실 경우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제가 또 질문을 또 모아서 또 우리 민 선생님 한번 모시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그런 것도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그때 또 한번 더 모셔도 괜찮겠습니까?
아, 그래, 감사합니다. 예, 괜찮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언제든지 뭐, 콜해 주십시오.
오늘 네네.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또 편안한 날 가지십시오.
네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 네.